둘, 야호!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재미난 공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단지 배돌이 당구생활의 구독자라는 이유만으로 쉬운 공도 어렵게 칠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의 운명. 제가 좀 더 쉽게 가고자 뭐라는 거야? 자, 대충 어렵게 치겠다는 뜻이고요. 빨간 공 맞춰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 많이 하면 좋겠지만 어느 정도만 하고 득점하실게요. 그 하단 주시고 에이 꽝 쳐주면 어떻게 돼요? 얘가 안 되죠. 자, 심심하게 치면 안 되고 재밌게 쳐야 돼요. 하나, 둘, 야호! 재밌게 치는 건 좋지만 흥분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하단 줬으면 확실하게, 자, 우린 심심하게 하나, 둘, 셋 들어올 공이 아닙니다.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한다고 했죠. 그러면 어느 정도 스피드 있어야 되고요. 팔로우 이 많이 넣어줘야, 팔로우를 많이 넣어줘야 이 공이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이 친구가 활발하게 오 좋다 오이 할 수가 있다 이 말이죠. 제발 한 번만. 아, 자, 흥분하지 말고 넣어줘. 됐다. 이거는 어떻게 됐어요? 넣어줘. 됐다. 이건 됐다. 이씨. 아우 야야. 결국엔.